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가 또 있어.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가 또 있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바로 눈물 젖은 주식개미들의 한탄 소리입니다. 요즘 하락하는 주식시장 때문에 누구는 존버, 장기 투자가 진리라고 하고 누구는 상따, 추격 매수를 해야 한다며 공격적인 투자를 강조하는데요. 이런 개미분들에게 저 고은천이 주식 투자 이대로만 하면 된다 1타 강의를 가져왔습니다. 궁금하시죠? 투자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 오마하의 현인, 투자의 귀재, 바로 워런 버핏입니다. 워런 버핏은 미국 기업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대 주주이자 CEO인데요. 2008년 보유재산 620억 달러로 포브스 선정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면서 명성이 더 자자해졌죠. 떡잎부터 남달랐던 그는 무려 6살 때부터 껌이나 콜라병을 직접 팔면서 경제활동을 시작했다고 해요. 야, 부자는 어릴 때부터 결정되는 걸까요? 더 놀라운 건 11살 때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는 건데요. 11살의 버핏은 시티 서비스라는 회사의 우선주를 38달러에 사서 40달러에 팔아 투자를 통해 처음으로 돈을 벌게 됩니다. 그런데 버핏은 이 첫 거래에서 충격을 받았대요. 40달러에 팔았던 시티 서비스 주가가 200달러 넘어서까지 오른 거예요. 어우, 아까워. 이걸 보며 깊이 후회하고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느낀 거죠. 버핏은 10대 후반에는 이미 학교 선생님들보다 많은 월수입을 기록할 정도로 투자의 소질을 보였습니다. 35살에는 백만장자의 반열에 들어섰고 버크셔 해서웨이 경영권을 획득해 CEO가 됩니다. 이후 90세가 넘은 지금까지도 세계적인 부호 순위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죠. 워런 버핏, 어릴 적부터 대단한 건 알겠다 이거예요. 근데 대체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했기에 이렇게 부자가 됐냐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 잘 들으세요. 부자가 되는 법은 좋은 주식을 싸게 사서 오랫동안 가져가는 것. 버핏은 투자할 회사를 정하는 기준이 아주 명확하다고 하는데요. 먼저 그 회사의 사업을 내가 이해할 수 있고 장기 경제성이 좋거나 5에서 10년 뒤를 예측할 수 있으며 경영진을 믿을 수 있고 인수 가격이 합리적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참 쉽죠? 힌트를 조금 더 드리자면 그는 금, 원유, 미술품 등 물건에는 절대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다고 주식을 무리하게 하느냐? Nope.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은 첫째, 절대 잃지 마라. 그리고 둘째, 첫 번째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이 두 가지라는데, 아니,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건 다 알죠. 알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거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이게 머니와 계속 함께하면 워런 버핏처럼 잃지 않는 투자 언젠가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세계 3대 투자의 아이콘, 그 두 번째 인물로는 헤지펀드의 대부이자 명실상부 high risk high return 투자 방식의 대명사 조지 소로스입니다. 그는 2010년 포브스 발표에서 미국 부자 순위 14위를 차지한 인물로 1969년에 짐 로저스라는 인물과 함께 퀀텀 펀드라는 회사를 공동 창업했는데요. 1만 달러로 시작한 이 회사는 20년 후에는 2,100만 불까지 성장하죠. 헤지펀드는 주가가 하락하면 공매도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주가가 올라갈 때는 시세를 추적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스타일이에요. 우리 개미들로 치면 추격 매수 스타일을 추구하는 거죠. 조지 소로스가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했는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독일의 통일 시기에 그는 금리를 내리면서 파운드화의 고정 환율을 깨라 라고 강하게 주장했는데 그 영향으로 영국 파운드화가 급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소로스는 그 가운데서 환차익으로 일주일 만에 무려 10억 달러란 거액의 수익을 올렸어요. 또 그는 1985년 플라자 합의 때 엔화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플라자 합의 이후 엔화가 급등하면서 조지 소로스는 또 한 번 환차익을 통해 수억 달러의 수익을 보게 된 거죠. 이때 사람들이 헤지펀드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이렇게 국가적 위기나 환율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먹잇감을 포착한 조지 소로스는 주로 무자비한 환차익, 누군가는 환투기라고 이야기하는 투자 방식으로 거액의 수익을 올렸어요. 말레이시아 총리로부터 동남아 통화위기의 주범이라는 지목을 받을 정도로 무자비하게 공격적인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런 행보 탓에 조지 소로스가 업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엄청났어요. 1993년 소로스가 금광을 개발하는 미국 광산업체의 주식을 매수했다는 소문이 나자 월스트리트의 펀드 매니저들이 앞다퉈 관련 주식을 매수해 전 세계적으로 금이 폭등을 했고요. 1996년 1월 도쿄의 세미나장에 나타난 그가 일본 주가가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 한마디를 하자 니케이 지수는 폐장을 앞둔 막판 10분 동안 270포인트 이상 급등할 정도였죠. 하지만 이런 그도 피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요. 조지 소로스는 2000년도에 IT 업계에 투자를 하게 되고 이어 찾아온 IT 버블 붕괴로 무려 50억 달러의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때 그는 그동안 고수해왔던 high risk high return 전략을 포기하게 됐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투자의 아이콘은 짐 로저스입니다. 짐 로저스는 22살 월스트리트에 첫 발을 내디뎌 37살 이른 나이에 은퇴한 전설적인 투자자예요. 1969년에 조지 소로스와 함께 퀀텀 펀드를 공동 창업해 10년 새 4200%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한 그는 은퇴할 때까지 한 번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적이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주식보다는 원자재, 안전보다는 수익을 우선시하는 투자 성향으로 유명해요. 국채나 주식보다 원자재가 좋은 투자처다. 원자재 중에서는 농산물이 최고의 수익률을 낼 것이다 라며 원자재를 중요하게 생각했대요. 또 선물을 선호하고 중국, 북한, 미얀마 등 개발도상국, 독재국가에 과감한 투자를 하는 등 공격적인 성향을 보였죠. 그 이유는 국가 주도로 빠른 개발이 가능한 개발 독재국가는 성장 속도 또한 빠르기 때문이래요. 보통 개미와는 과감함이 달라도 너무 다르죠? 하지만 독재국가의 특성상 위험도는 상당히 높은데요. 이거 쉽게 말해서 우리 개미들이 수익률만 보고 따라했다가는 망하기 딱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참고만 해주세요. 그는 천안문 사태 당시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국 경제는 결국 급성장할 것이라 예상하고 모두가 중국 시장을 철수할 때도 중국 시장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 것을 강하게 주장했었는데 실제로 20년 뒤 중국은 그의 예측대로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멀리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인물인 거죠. 이렇게 비교해보니 세 사람의 투자 스타일이 명확하게 다르죠. 그렇다면 이 세 사람 중 현재 누가 가장 많은 돈을 벌었을까요? 정답은 워런 버핏입니다. 2022년 포브스에서 발표한 세계 부호 순위를 보면 일론 머스크, 제프 베이조스, 빌 게이츠 등 쟁쟁한 글로벌 기업 CEO의 뒤를 이어서 워런 버핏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때 명성을 떨쳤던 조지 소로스는 246위를 차지했고요. 짐 로저스는 안타깝게도 순위에서 검색조차 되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투자의 귀재라는 별명답게 90세가 넘은 지금도 순자산이 계속해서 늘어나 21년 3월 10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13조 7천억 원을 넘어섰다고 해요. 아우, 113조면요. 삼성전자 올해 1분기 매출액이 77조거든요. 근데 워런 버핏은 대한민국 최고 기업의 매출과 맞먹는 돈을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투자를 통해 어마어마한 부를 얻은 사람들은 평상시 어떤 생활을 하며 지낼까요? 호화로운 요트 여행? 전용기 파티? 상상만 해도 행복한데요. 공격적으로 수입을 올려온 조지 소로스는 의외로 검소한 생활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랫동안 뉴욕 맨해튼의 조그만 원룸 아파트에서 살았고 재혼 후에 아내가 임신했을 때 비로소 뉴욕 5번가의 2층 맨션으로 옮겼다고 하네요. 또 소로스는 1979년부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에 맞서 흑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며 자선활동을 시작했습니다. 1993년에 그는 인권운동과 난민구호를 목표로 하는 오픈 소사이어티 재단을 만들고 매년 꾸준히 수억 달러를 기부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2017년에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전 재산의 80%인 20조 원을 오픈 소사이어티 재단에 통 크게 기부를 했답니다. 투자만큼 기부도 시원시원합니다. 그 다음 짐 로저스. 그는 가장 독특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인물입니다. 37세의 이른 나이에 드디어 자유를 얻었다라면서 돌연 은퇴를 하고는 세계 일주를 떠나는 괴짜 행보를 보여줬어요. 로저스는 세계 일주를 하며 약 16만 킬로미터 이상의 일정을 오로지 모터사이클로만 소화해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으며 저서 월가의 전설 세계를 가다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여행의 재미를 느낀 로저스는 1999년 아내와 함께 노란색 사륜 구동차를 몰고 두 번째 세계 일주를 떠납니다.
약 24만 5천 킬로미터를 달렸고 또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로저스의 별명도 금융계의 인디아나 존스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럼 짐 로저스는 이제 아예 경제활동에서 손을 뗀 걸까요? 아닙니다. 그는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도 통관 절차, 도로 사정, 공무원의 청렴성 등 그 나라의 투자 가치를 살폈다고 하네요. 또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유로존 붕괴를 정확히 예측했으며 꾸준히 투자를 통해 자산 증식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워런 버핏, 그의 또 다른 별명은 바로 기부천사인데요. 평소 검소하기로 유명한 버핏은 식사는 맥도날드 햄버거에 소금을 뿌려 먹고 코카콜라를 하루에 5캔 먹는 것이 유일한 사치 아닌 사치일 정도로 검소한 소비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버핏이 유일하게 큰 소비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기부입니다. 그는 2006년 재산의 85%를 기부하겠다고 약속하고 이를 지켜나가고 있어요. 기부천사 버핏이 지금까지 기부한 돈은 50조 원이 넘습니다. 미국의 온라인 경매업체 이베이에는 워런 버핏과의 점심 식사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워런 버핏과 약 3시간의 시간 동안 식사를 하는 상품입니다. 경매 최초 시작가는 우리 돈으로 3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경매 상품이지만 2019년 중국 가상화폐 트론 창업자인 순 위천이 무려 456만 7,888달러, 우리 돈 약 57억 원을 써내면서 역대 최고 낙찰가를 기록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자랑합니다. 낙찰자는 동반자 7명과 함께 맨해튼의 스테이크 전문점 스미스 앤 월런스키에서 버핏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는 게 전부라는데 왜 다들 수십억을 써가며 워런 버핏과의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일단 이 식사 자리에서는 투자의 아이콘 워런 버핏의 향후 투자처에 대한 대화가 가능해서 인사이트를 엿볼 수 있고요. 2011년에서 12년, 2년 연속 낙찰자인 테드 웨슐러는 버핏과의 점심 이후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매니저로 발탁되는 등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돈도 많은 워런 버핏이 유명세를 팔아 벌어들인 이 수익금은 어디에 쓰는 걸까요? 바로 미국 샌프란시스코 자선단체인 글라이드에 기부됩니다. 전액 노숙자 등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되는데 워런 버핏 회장은 이 재단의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2000년부터 약 20년째 이 행사를 이어오고 있는 거죠. 단지 워런 버핏의 시간을 팔았을 뿐인 이 행사의 누적 기부금은 무려 3,400만 달러, 우리 돈 약 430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 워런 버핏의 선한 영향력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이 워런 버핏과의 점심 경매가 올해 6월 12일부터 17일까지 마지막으로 진행되고 막을 내린다고 해요. 아, 아쉽네요. 제가 돈 조금만 더 모았으면 저도 워런 버핏과 식사 한 번은 가능할 것 같은데 생각 있으신 분들은 12일에 경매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세계의 투자자들에 대해 살펴봤는데 돈만 많다고 해서 부자가 아니라 마음까지 부자여야 진정한 부자인 듯합니다. 이분들처럼 좋은 투자가의 마인드를 먼저 갖추고 장기 투자냐, 추격 매수냐, 현물이냐, 어디에 투자를 할지 나에게 맞는 롤모델을 찾아 그 사람의 뒤를 쫓아가는 것이 투자 필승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제 롤모델을 정해서 조급해하지 말고 원칙대로 한번 따라해봐야겠어요. 뭐 혹시 알아요? 제가 10년 뒤에 억만장자가 되어 있을지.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 그때 가서 저 아는 척 해주시면 제가 차 한 대씩 시원하게 쏘겠습니다 라는 행복한 상상을 해보면서 지금까지 세계의 투자자 이게 머니였습니다.